십여 명 직원을 거느리고 밀약들이고, 그래서 과장도 미화해서 보도가 듀티를 하고 장관은 연설만 하면, 하면 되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러나 여기 응답하에 오히려 과장이 됐다, 계장이 됐다는 그런 기분으로 국제평화연구소 일을 하지 않습니까? 세계평화백과사전 영문으로 된 여성 직장들이 전쟁판을 내는데 여기 오영란 교수 그 상당히 도왔습니다. 저, 저거를 이제 그런 일을 감당해내니까 지아이피보다도 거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거기다가 지시에서 밝은사회운동 클럽 총재를 포함한 대표이사를 팔 년 동안 경희대학교의 핵심적인 사회운동입니다. 여기 하영희 교수께서 거기 참여해서 고생 많이 했죠. 그런 걸 만들기도 하고, 그런 회원들도 많이 모집하고, 지금도 그저께 같이 그 모임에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지아이피 교육하고 다 연결된 얘기예요. 조영기 선생님은 평화 연구도 하시고, 평화 교육도 하시고, 평화 운동도 하시고, 나도 똑같이. 그래서 동지적인 관계에 있습니다. 같이 해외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 새벽 수련 활동을 학생들이 하는데 학생들도 그렇고 교수들도 그렇고 일찍 일어나는 거 안 좋아합니다. 그때 불평도 많이 했어요. 근데 그 하기 싫은 걸 갖다가 하게 하면서 원장이 같이 참여 안 하면 안 되겠다. 그러면 그때 삼성 선장만 어, 새벽 수련 활동을 참여했습니다. 내가 자진해서 어, 했습니다. 할 의무가 없어요. 그러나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면도하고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그리고 거의, 거의 빨리 제일 먼저 가서 하더라고요. 또, 또 똑같이 쓰레기 주기도 하고 자꾸 뽑기도 하고 해주고.
그거는 내가 평생 공인으로서, 공자로서, 또 어버이로서 솔선수범해야 됩니다. 언행일치가 돼야 됩니다. 언행일치 안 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정계도 그렇고 심지어 대학도 그렇습니다. 솔선수범, 내가 솔선수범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절대로 내 자식들한테 시키지 않습니다. 우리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실천하는 것만 가지고 가르쳐가지고 평생 그런 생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교수로서는 더구나 영어로 강의하는 교수로서는 상당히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학생들 미안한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일대일 많이 도와줬습니다. 그러나 조영식 선생님이 나한테 그때 무슨 좋은 강의가 아니라 government 리더로서 십칠 년, 엔지오 리더로서 육 년, 또 비즈니스 리더로서 삼 년, 그 리더십 롤을 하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리더십 트레이닝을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겠냐 하는 거하고, 밝은 사회운동을 한다든지 대규모 국제회의 할 때도 역시 내 전직 경험이 도움이 된다고 해서 그쪽에 집중을 했습니다. 뭐 강의해달라 뭐 그런 말씀 없습니다. 후임생도 강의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뭐 논문 심사 지도, 모의회의 영어로 진행하는 거 전부 다 그래서 영어로 통하고, 아, 이제 국무위원 장관으로 삼 년 이상 했고 차관으로도 했고, 그러니까 국회에도 한동안 가서 정책직 답변하고 국무회의도 차관이 가기 싫어해요. 대통령이 중요할 때는 가죠. 그러나 국무총리가 할 때는 잘 안 가는 거죠. 국회는 정책직이 답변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때 내가 더 그 분야 경험이 많아가지고 더 오래 근무를 했기 때문에 나한테 따라서 모의 국무회의, 모의 국회를 여는 데는 내가 좀 도움이 됐습니다. 모의 유엔회의는 뭐 맨날 뭐, 뭐 국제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알지 못했습니다. 또 그것이 좀 도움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뭔가 원훈, 성정성가 다 십 년이 지났지만 외우고 있습니다. 다, 다 나보고 말하라고 당장 못 해요. 그게 왜냐하면 이십삼 년간 학생들 더불어 새벽 활동을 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내가 그걸 실천해 오는 그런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밝은사회 운동, 거기에도 지아이피의 설립 이념, 이상, 그것이 그대로 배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하면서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실천을 하면서 여기가 군자성이라고 합니다. 본거에 나영이 뜻세워 삼성 강을 끌면서 서울에 나오고 군자성이 왔네. 군자성이 왔네 하는 게 우리 군관입니다. 군자성이 뭐야? 도덕성이나 식견이나 그 다음에 그 성품이나 다 그 모범이 될 만한 그런 지도자를 양성하는 겁니다. 군자가 여러분 군자가 되는 걸 기대해서 하는 겁니다. 나는 여기 와서 보고 비록 학생 수는 적지만은 정말 참 우수한 사람들이다. 수는 적지만 소수 정예적인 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런 데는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동문회 모임에도 거의 빠지지 않고 나왔고, 여기 있을 때 주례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뭐 여기도 내가 주례한 졸업생이 있지만은 그때 이제 나한테 못 이기 때문에 그 저 다른 분들한테도 주례를 합니다. 왜 나한테만 하냐. 근데 다른 분들은 말하기를 본인 대사직에 지낸 분이 장관을 지냈기 때문에 나한테 못 이긴다고 웃으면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은근히 주로 부탁하는 졸업생한테 물어보니까 모범적인 결혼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그때 매사에 솔선수범하시기 때문에 부탁드리는 겁니다. 장관으로 계셨다고 해서 부탁드리는 건 맞는 게 아닙니다. 뭐 그런 얘기도 하는데 뭐 어떤 입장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나는 솔선수범, 원행 일치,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정신이 또 화사무성. 뭐 대략 nothing possible to me. 여기 지아이피에 오고 또 그런 정신으로 왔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그냥 시간당 해가지고 다 잘 알아. 내가 실제 해봤습니다. 대사직에 있던 여기 강의해달라고 했더니 영어로 하고 그러면 어, 안 하겠다고. 또 서울대학의 나중에 총장, 대학원장 한 분 계셔.
아, 내가 직접 한 건 아니고, 우리 사장님께도 부탁을 한 적이 있어요. 영어로 강의를 하더라고 하니까 영어로 강의를 하라고 하면 안 합니다. 우리말로 강의하면. 그래서 그 우리말로 강의했어요. 그 정도로 영어로 추상적인 과목을 강의하는 사람이 상당히 없습니다. 그리고 또 독립운동에 국민교 잘합니다. 어, 나보다 열 배 다 가르치고 젊을 때 우리가 학자고도 그 훈련된 분들이 나는 오십 넘어가지고 그것도 육십 가까이 돼서 거기서 교수했어요. 그러나 한 군데다 hand speaking. 내가 옛날에 강조한 것이 또 기억이 납니다. 지아이비 thinking, 지아이비 thinking, global, 아니, 그, 저, 지아이비 thinking이 뭐냐? 첫째는 global thinking, 둘째는 innovative thinking, 셋째는 positive thinking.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유명을 해갖고, 내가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삼 년 이 개월 만에 당당하게 어, 물러나고, 한 번도 어디에 부탁해서 장관해서 얻은 자격이 없습니다. 전부 다 상대권에서 봐달라, 받아달라 그런 이제 부탁을 해서 한 것입니다. 지금 열 군데 직함을 가지고 있는 것도 전부 다 그런 겁니다. 주로 평화운동, 통일운동, 인권운동, 애국운동 하는 분들, 다 공적인 목적을 가지고. 그래서 나는 평생 공인으로 살겠다는 그 뜻을 여러분들처럼 나 뜻으로 삼 년 후에 와도 그 뜻을 일관되게 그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용요인, 초기 운동, 실용 요인을 가르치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나보다 자질이 좋은 어, 졸업생들이 여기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 자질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 잠재력을 얼마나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지위가 올라가기도 하고 밑으로 올라가기도 하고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기의 포텐셜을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적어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발휘하겠다는 그런 각오로 그런 노력을 반드시 여러분들 앞으로 단계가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분 지금 한 중간 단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십 대 몇 개 육십 대 있지만 아직도 몇십 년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누가 왜 내 건강의 비결이 뭐냐 묻길래 첫 번째 뜻이 일하는 거다. 일, 일해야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다고. 난 약하게 태어났지만 평생 한 칠십 년 일을 한 사람이에요. 대학 삼 학년 때부터 일을 했습니다. 그때 뭐, 저, 생업하면서 다녔어요. 그 지금 하고 있는 일도 다 공익을 추구하는 공적인 활동 때문에 보람을 느끼고 하고 있는 거고, 내가 지아이비의 좋은 저, 어, 동문으로서 또 그 교우나 학생들과 더불어 지냈던 참 이십삼 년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또 여러분은 앞으로 잠재력을 어떻게 발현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더 크게 될 수 있는 아니게 결정됩니다. 다 각 분야에서 나름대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앞으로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에너지를 봤을 아까 global thinking을 얘기했는데 global warming, climate, climate change, new cold war, 이런 등등 문제 때문에 우리 지구가 그리고 인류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구적인 사고, 또 지구적 차원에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이런 innovation, innovation, innovation은 technical innovation이 아니라 spiritual innovation입니다. 우리 젊으신 분들, 저도 그렇지 세계가, 인류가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그런 데 필요한 일을, 생활을 우리는 실천하고 있습니다. 뭐 얘기하다 있겠지만 실천하고 있어요. 백마디, 백마디 아름다운 말보다 한 가지 아름다운 행동이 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보면 아시겠지만은 언행일치하지 않으니까 너무 많이 보면 말하는 달로 행동을 하고 말하는 거 행동에 보이지 않고 마치 북한의 김정일처럼 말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보고 판단해요. 그 사람의 인격, 인품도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내 생각합니다. 말이야 얼마든지 좋게 할 수 있다. 사랑하는 것도 매일같이 할 수 있다. 그러나 사랑을 실천한다. 또 평화를 위해서 노력한다. 그거 다 상당한 부담이 추가되는 겁니다. 더 수고를 해야 되고, 더 돈을 써야 되고, 더 많은 시간을 바쳐야 되고, 그런 정신이 없으면 이제 이기심이 너무 많으면, 이기심이 너무 강하면 나라가 망합니다. 그러나 애국심이 강하면 나라가 성공합니다. 원인은 간단합니다. 과연 우리 정치인들이 또 우리 유권자들이 그렇게 하고 있느냐? 나는 경제적인 요건만 갖춰지는 민주가 성공한다. 그 갖춰져 있는 모든 개인권을 말할 때, 그러나 나는 그걸 다 못하지, 못하기 때문에 도덕적 수준이 높아야 유권자들이 정치적인 도덕적이야만 민주주의가 성공합니다. 지나치게 이기적이면 민주주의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도덕적인 우리 moral authority를 갖춘 리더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만 잘 연습하면 됩니다. 내가 공직생활 할 때 대학생들한테 강조한 것이 양심과 창의로 헌신복음이었습니다. 양심, 정치도 양심이 있어야 되고 행정도 양심이 있어야 되고 정치, 행정 다 바를 정자 들어갑니다. 바르게 해야 되지 바로만 말고. 그래서 삼성의 정치심판 거의 강조하기보다는 정사, 바르게 생각하는 거하고 정은 바르게 말하는 게 이게 추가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때 고교를 특강을 할 때 하는 얘기가 헤밍웨이가 노인과 바다 그랬어요. 노인은, 아, 젊은이는 희망에 살고 노인은 추억에 산다. 그것도 옳은 말이죠. 그게 한 가지는 덧붙일 겁니다. 노인이 되면은 뒤를 내다보고 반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자기가 할 일에 중에서 잘하지 못해서 못합니다. 못한 거에 대해서는 반성을 해야 되죠. 누구한테 부하 직원의 학생들에 대해서도 잘못한 적이 있을 수 있죠. 있죠. 나도 잘못한 적이 많아요. 그래서 노인이, 노인은 참회 속에 살아야 추억 속에서만 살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말하는 참회, 회난 속. 그래서 어, 난 참회를 많이 합니다. 비록 내가 부모님을 평생 부양을 했고 모친은 사십여 년간 한 집에서 모신해서 집사람 같은 부양을 했습니다만 부족한 점을 다해서 참회하는 경우도 있고, 나하고 같이 있었던 사람들이 나한테 배운 사람들에 대해서도 잘못한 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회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비록 내가 뭐 부자는 아니지만은 기부하는 생활을 오랫동안 하고 있습니다. 지아이피 경희대학교에 기부하는 거 말고 밖에서 기부하는 것이 또 어, 계산 안 해봤지만 일 개월이 채 없습니다. 지금도 아홉 군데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공적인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공정원장님, 홍기도 교수님, 내 유언장에 정기적으로 쓰셨기 때문에 아시겠지만 내 장기를 기증하겠다. 돈만 기증할 게 아니라 내 몸도 기증해야 해서 장기를 기증하겠다는 그 유언장에 남겼고, 또 실제 생각을 했습니다. 등기, 등록을 했습니다. 가족들은 그 흉한 모습을 뵐 수 없다 해서 상당히 반대를 했습니다만 실제로 동의했습니다. 뭐 좋은 인생을 살았든 좋지 않은 인생을 살았든 다 삶은 허물을 남겨지고, 심지어 성자도 성인도 완전 무죄할 수 없습니다. 도덕적으로 또 능력 면에서 완전 무죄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참, 그래서 마지막 그 길에 내 장기를 기증했어요. 잘못입니다.
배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 그래서 그 외에도 저는 하여튼 그, 저, 내가 실천하는 거, 약속을 지키는 거, 시간을 지키는 거, 시간 지키는 건 아마 지아이피 하시는 분들이 잘 알죠. 딱 한 번 내가 시간을, 어, 못 지킨 적이 그때 그, 그 무슨 시간 작가에서 뭐 해가지고 제가 그 화를 잘 안 내지만 <laughs> 성당성당 할 때 좀, 그, 뭐라고 했습니다. 바로 그냥 안 하는 겁니다. 시간을 가졌다. 그 외에도 내 생각에 무슨 행위가 됐든, 강의가 됐든, 모임 얘기가 됐든, 무슨, 어, 입학관계로 해서 한 번도 시간을 지키지 않은 적이 없습니다. 뭔가 모자라면 지키지 않은 거랑 비슷하게 됩니다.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숱하게 약속합니다. 약속을 안 지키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예사스럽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치를 최하위로 보는 겁니다. 인류는 기업, 인류는 행정, 삼류는 삼류 내지 사류는 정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여기 지아이피에서 출연하는 대로 배우는 그대로 실천에 옮겨서 앞으로 더 좋은 일, 더 중요한 일 가지고 독불이 존재가 되기 바랍니다. 차별화, 자기가 일부러 차별화하려고, 나도 차별화하려고 어, 일부러 한 건 아닙니다. 내가 부국장 때 서른다섯 살 때 신문에 중앙일보에 크게 삶을 그 젊은 차지할 정도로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도시락 학교에 두 개씩 가져다니면서 밤새 기다리래. 검성생활 하다가 검성. 그때부터 이제 매스컴을 많이 타게 됐는데, 예. 어, 여러분도 독불이 존재가 되시고, 특히 중요한 것은 차별화, 좋은 차별. Negative differentiation이 아니라 positive differentiation 이야기입니다. 그 과연 지아이피 출신이나 지아이피이 다른가 하는 걸 보여줘야 됩니다. 다른 사람한테 좋은 사람을 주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지아이피안들이 다 목욕 사랑에 평화복지대학원 오늘 여기 온 지아이피들은 목요일처럼 이틀 가라고 생각하고 고맙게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만날 기회를 갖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여러분들에게 와서 만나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기다리면서.